헝그리앱 티비.
가위바위보로 뇌섹남에 도전하는 일 인 개발사 인디에이 게임즈의 가위바위보 원정대가 출시되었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가위바위보 원정대는 전 세계 어디서나 통하는 가위바위보를 소재로 했는데요. 끊임없이 출몰하는 몬스터들을 가위바위보로 물리치는 게임입니다. 한 판 한 판이 빠르게 끝나는 게임의 특성상 단시간에 몰입해야 하는데요. 따라서 일상 속에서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틈틈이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가위바위보라는 규칙 자체가 이미 전 국민이 알 정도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를 소재로 게임을 만들면 별다른 설명 없이도 누구나 쉽게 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게임 방법도 간단한데요. 화면에 등장하는 몬스터 아래쪽에 표시되어 있는 가위바위보 버튼을 눌러 몬스터를 처치해 최고 점수를 갱신하는 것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몬스터를 처치하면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또한 특정 영웅에 관련된 아이템을 모두 모으면 해당 영웅이 언락된다고 하네요.
몬스터가 공격하기 전에 가위바위보를 이겨 몬스터를 처치하면 되는데, 점수가 높아질수록 몬스터의 공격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영웅들을 언락하여 에이치피를 늘리는 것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게임의 팁을 살펴보면 몬스터의 가위바위보 표시와 같은 색의 버튼을 누르면 조금 더 쉽게 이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게임의 방식은 간단하지만 레트로풍 도트 디자인이며 게임 속 디테일이 재미를 주는데요. 일 인 개발자로서 고심한 흔적이 엿보이는 게임입니다. 가위바위보로 몬스터들을 무찌르고 세상을 구하는 가위바위보 원정대, 여러분들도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